최악의 곱슬인데.
도동경 티비.
안녕하세요, 더동경입니다. 오늘은 볼륨 매직으로 해서 매직펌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손상모로 두 번 나눠서 작업을 했습니다. 빗질이 잘 안되죠? 많이 푸석합니다. 그럼 말씀하세요. 레삐 아이롱으로 곱슬을 피면서 웨이브를 걸어주는 작업을 합니다. 옆 라인은 위에 top 부분보다 웨이브를 좀 느슨하게 합니다. 자연스럽게 하죠, 연결을. 온도가 높으면 탑니다. 그 위부터는 웨이브를 조금 더 형성시킵니다. 많이 까다롭습니다, 레삐아이롱 작업은. 여기 고객님은 곱슬이 아주 최악의 곱슬인데 파마 웨이브 정도를 원했습니다. 근데 파마로는 곱슬 때문에 웨이브를 깨끗하게 잡지를 못하니까 방법은 레삐 아이롱으로 해서 곱슬을 잡아주면서 음, 웨이브를 형성하게끔 만드는 작업입니다. 쉽지가 않겠죠, 웨이브 형성이. 깨끗한 매직도 되면서 파마 웨이브가 되는 것, 강하지는 않고 좀 이렇게 볼륨 살리면서 웨이브 형성 만드는 작업입니다. 진득하니 뜸으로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빠른 시간 빠르게 작업은 안되죠. 진득하니 이 웨이브 형성도 그냥 아이롱으로 마는 방법이 있고, 이 빗으로 각도를 조절하면서 높여주면서 웨이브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진득하니. 온도는 백육십오 도, 백팔십 도 넘으면 탑니다. 이 온도계가. 이 레삐 작업은 까다롭습니다. 수분이 없으면 컬을 걸어도 작업을 컬 작업을 하더라도 웨이브가 형성이 안됩니다. 어느 정도 수분이 있어야 되겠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뜸들이듯 진득하니 천천히. 지금은 각도를 높여줍니다. 빗 각도를 높여줍니다. 컬 형성을 굵직하게 크게 탄력 있게 잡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가죠. 그럼 컬이 형성이 되죠. 수분이 마르면 보충을 하고, 전체적으로 웨이브를 원하셨습니다. 테두리 라인, 앞라인 이쪽으로는 그래도 조금 더 굵게 웨이브를 주고, 끝모발은 잦은 반복 시술로 인해서 매직이 손상은 되어져 있습니다. 모발은 많이 건조한 편이고 가늘고 숱도 많이 좀 앞부분 쪽에 없는 편이라 숱을 볼륨을 살려주기 위해서 작업을 하죠. 이 작업은 수분이 많으면 많은 상태에서 진득하지 않으면 웨이브가 지저분하게 나옵니다.
더동경 티비.
자, 이거 보시면요, 이 웨이브가 이렇게 굵직하게 살았어요. 말리면 탄력이 붙겠죠, 이거 지금. 어떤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거보다는 더 있어요, 앞머리하고. 어, 그래도 어, 곱슬을 잡아주면서 작업이 까다롭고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괜찮죠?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음.